KBL 시범 경기 오픈데이 매치가 시작이 됐는데 전체 일정을 한번 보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2주 동안 이제 주말에 열리는데 첫째 주말 일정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자, 어떤 대결들이 있었고 결과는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원님이 첫날에 있었던 울산 모비스 대 부산 KCC 경기를 중계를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경기 자체도 이제 눈길을 모을 만한 이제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무래도 팬 여러분들을 올 시즌 KBL 팬들은 부산 KCC에 아마 가장 큰 관심이 쏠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이 있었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너무나도 좋지 않은 경기력에 많은 분들이 좀 실망을 하셨을
네.
맞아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 안에 사실 허훈이라는 선수가 부상으로 좀 빠졌었기 때문에 개막전 때 KCC의 경기력을 다시 좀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일단 슈퍼팀으로 또 이제 우승 후보로 꼽히는 KCC인데, 네, 지금 대진표가 경기 결과가 나오고 있는데 모비스 대 KCC, 모비스가 90대 61 대승을 거뒀고요. 이제 수원 KT와 원주 DB의 경기도 수원 KT가 여유롭게 좀 승리를 거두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정관장과 소노의 경기도 정관장이 승리를 거두면서 조금 모비스 경기 말고는 좀 예상대로 좀 흘러갔던 경기가 아닐까 합니다.
네. 네.
제 생각이고요.
<laughs> 네, 사실 모비스 경기를 저도 다시 보기로 봤는데 모비스가 저희가 다 꼴찌 후보로 뽑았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객관적인 전력이 강하진 않지만 준비를 굉장히 잘한 느낌이었어요. 네. 그리고 제가 어제 KBL 유재학 경기 본부장에 만났는데 양동근 감독에게 감독한 벤치를 벤치 보는 거 보니까 감독 한 20년 한 것 같다.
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
그 정도로 좀 여유가 넘쳤고 또 명언도 하나 남기셨잖아요.
야,
네.
또 공격은 자기보다 큰 선수가 막는다고 안 하면 절대 늘지 않는다.
어떤 거요? 그렇지, 그렇지.
또 방송까지 아시는 우리 양동근 감독님, 네, 첫승 축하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네, 기자님 말씀하시죠.
아니, 현대모비스가 확실히 조영두 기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선수들의 면면이 조금 이름값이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조직력이 굉장히 좀 뛰어났고 그리고 열심히 훈련한 모습이 확실히 좀 눈에 띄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시스템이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고 양동근 감독이 과거에 선수 시절에 보여줬던 것처럼 굉장히 또 이타적인 팀플레이를 가져가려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좀 즐겁게, 그리고 과연 이 팀이 10위 후보가 맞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자책을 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도수위원님이 보셨던 모비스는 어땠나요?
먼저 그날도 모비스가 작년 사실 팀 어시스트 1위인데 이날도 20개 이상의 어시스트가 나왔고 양동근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모비스는 사실 가장 끈적끈적한 팀 중에 하나예요.
음.
맞아요.
오랫동안 그 팀 컬러를 유지를 잘하고 감독이 바뀌었지만 바뀐 감독이 그 선수 시절 같이 했던 양동근 감독이고 일단 양동근 감독이 경기를 보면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상대방의 약점 공략을 집요하게 물고 늘어진다는 거예요.
네.
맞아, 맞아.
어.
맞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공격을 왜 해? 숀롱 데리고 pick and roll만 해.
그치. 우리 롱은 양동근 감독님이 제일 잘하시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파생되는 공격 찬스로 공격을 거의 다 만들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양동근 감독은 그런 부분을 선수들에게 주문을 잘했고 선수들도 그 부분을 잘 따라주지 않았나, 그 경기를
네.
음.
보면서 예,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네.
네.
실제로 그 모비스가 그 KCC 공략을 했던 걸 보면은 사실 KCC가 이날 경기에서는 준비한 수비가 스위치 디펜스였잖아요. 매 스크린마다 스위치로 대응을 했는데 여기서 mismatch가 생겼을 때 특히나 숀롱이 도움 수비를 가는 그 타이밍에 위크 사이드에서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는 그 플레이들을 보여줬었는데 확실히 이러한 그 양동근 감독의 주문을 잘 이행하고 선수들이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면서 와, 열심히 훈련했구나라는
네.
음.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아, 우리 롱이는
네.
왜 우리 롱이야?
예?
네.
위원님 잘 모르죠.
잘 알아요? <laughs>
<laughs> 위원님 근데 우리 롱이는 지난 시즌에도 수비가 비슷했나요?
그렇죠. 이제 우리 롱이는 제가 이제 같이 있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사실 국내 선수 라인업도 그렇고 너무 화려하지만 전 이제 숀롱이 KCC를 갔을 때 가장 불안 요소가 사실 저는 숀롱이라고 생각을
음.
네네네.
하거든요. 지금 KBL 판도가 작년 뭐 창원 LG, 서울 SK, 수원 KT, 뭐 가스공사 결국 실점이 낮은 팀들이 성적을 내게 돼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비가 좋아야죠.
있어요. 수비가 좋아야 되는데 지금 KCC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은 저는 디펜스 선수들의
맞아요.
맞습니다.
아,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런 부분이 조금은 이번 시범 경기 때 좀 드러나지 않았나.
맞아.
예.
저도 조금 실망을 많이 해서 수비가 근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 더 심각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원래 사실 KCC가 외곽 수비가 약한 팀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지금 이호연, 그다음에 허웅 이러한 선수들이 외곽 수비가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로테이션을 잘 도는 선수들도 아닌데 여기에 우리 롱이가 수비에서 엄청난 그 구멍, 특히나 스위치 상황에서 미스매치 생겼을 때 어떻게 막아야 될지, 그리고 2대2 상황에서 라인을 올릴 것인지 내릴 것인지,
음.
네.
그리고 handler에게 붙을 것인지 screener에게 붙을 것인지 이거를 전혀 우리 롱이는 신경을 못 쓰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저 궁금한 게, 저 말 끊어 죄송하지만 그 위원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숀롱은 수비를 안 하는 건가요?
네.
못 하는 건가요?
맞아요. 궁금해요.
네.
저도 1년밖에 못 봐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일단 비슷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숀롱은 첫 번째로 본인 득점이 많이 나와야지 수비에서 에너지를 조금 쏟는 선수예요.
약간 피하시는데요? 아,
나한테 왜 수비만 하라 그래? 그러면 이제 이 선수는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뭐 저희가 하드 쇼 이제 ball handler screener 수비가 숀롱이 많이 올라오는 수비도 하고 이제 드랍 빼고 처지는 수비도 하긴 하는데 일단 그 선수는 기본적으로 좀 처져 있는 걸 좋아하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레이 같은 선수들이 퀵으로 스크린 가는 뭐 pick and roll 이런 거에 대한 수비가 굉장히 떨어지는 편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숀롱은 득점을 해야 된다.
네. 우리 시레 루비오님이 둘 다라고. 네.
저도 둘 다라고 얘기하려고 하다가
<laughs> 그쵸.
그러니까요.
어쨌든
시레루비오님께서 숀롱은 투맨 게임에서 항상 수비 위치가 애매해서 더 위협을 못 준다고.
맞아요.
네, 저도 비슷하게 느꼈습니다.
네. 진짜.
그러니까 숀롱 선수한테 요구를 하면은 수비에 대한 방법을 얘기를 하면 사실 그걸 딱 지켜주면 오히려 괜찮은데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같은 팀 4명의 수비가 약속된 수비가 다 있기 때문에
맞아요.
네.
얼만큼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의 차이가 있는데 같은 4명의 선수들이 엄청 혼돈스럽죠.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렇죠.
수비하기가
애매하게 움직이니까.
네.
어려운 거예요. 예.
네. 그리고 지금 치즈직에서 지금 OAU님이 숄롱만한 2대2 맛집이 있었나요?
야.
헛 블락도 너무 맛있겠뜸.
아, 맞아, 맞아.
<laughs> 쇼츠형 블락 뜰 생각만 함이라고.
네.
그러니까 그 쇼츠랑 릴스에 박제되려고 열심히 슈팅 블럭을 뛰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날아가더라고요.
쇼츠용 그러니까요.
네.
네.
근데 그 친정팀 사랑할 수도 있잖아요. 또 다른 팀 만나서 잘할 수도 있잖아요.
아이, 뭘 그렇게 기대하세요?
아니.
아, 진짜 KCC 팬들 무섭습니까?
일단 허훈이랑 한번 뛰는 걸 보긴
네.
그럼요.
보자고요.
예.
이제
한 경기인데. 예.
맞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모비스 그러면은 해먼즈 선수는 좀 어땠나요?
일단 원래 양동근 감독이 해먼즈 같은 선수의 성향을 좀 좋아하기도 했고요.
네.
좀 더 작년 시즌보다 아직 시범 경기라서 사실은 많은 플랜을 갖고 경기를 하진 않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네네.
좀 속단하긴 이르지만 작년보다는 한층 더 성숙된 느낌이에요, 사실.
네.
오오오오오.
해먼즈가 올 시즌 뭐 KBL을 씹어먹을 수 있는 1옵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모비스에서 좋은 활약을 펼칠 걸로 예상은 됩니다.
네. 좀 더 인사이드 플레이를 확실히 주문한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아까 KC 이민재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스위치 상황에서 밖에서 안 하려고 하고 스위치가 된 상황에서는 항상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이타적인 패스를 만드는 걸 양동근 감독이 많이 주문을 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잘했죠.
네.
잘했지만 매치업이 숀롱이었다. 이걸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
그러니까요.
네.
26득점을 했다.
네.
네.
확실히 이게 모비스가 그 handler 그 롤을 딱 제한시켜서 서명진, 박무빈 선수가 좀 많이 가져가고 나머지 선수들은 열심히 스크린과 움직임을 가져간 모습이 있었는데 굉장히 그 팀플레이의 첫 경기긴 하지만 팀플레이의 정수를 보고 싶으면은 모비스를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도수위원님이 아무래도 중계를 하셨으니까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 하는데 외국인 선수 이야기는 여기까지 좀 해보고 국내 선수 KCC는 아무래도 최준용 선수가 그래도 좀 좋은 컨디션의 경기를 보여줬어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최준용 선수가 자존심이 엄청 센 선수예요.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날 경기도 그렇게 진 거에 대해서 사실 3쿼터, 2, 3쿼터에 본인이 플레이를 엄청 좀 혼자 했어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시범 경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 좀 있어 보였고, 근데 그 타이밍 이상민 감독이 딱 교체를 해주더라고요.
네.
근데 최준용 선수 외에는 아직 컨디션이 그렇게 좋아 보이는 선수가 별로
네,
맞아, 맞아, 맞아.
없더라고요.
맞아요.
송교창 선수도 아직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이고, 허웅 선수도 그렇고, 시즌 때 얼마나 잘하려고 시범
네.
<laughs>
경기는 넘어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선수들 간의 호흡도 그렇고, 근데 그 퍼즐은 사실 저는 포인트 가드라고 생각을 해요.
어.
경기 조립은 포인트 가드가 경기 운영을 다 해줘야 되는데 허훈 선수가 들어오면은 저는 그때 보고 사실 한 번 더 판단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럼요. 네.
그래서 궁금한 게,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고 의문점을 갖는, 약간은 그 폭탄 같은 최준용 선수의 주장 선임, 이 부분에 대해서 전직 선수이자 코치 출신인, 지도자 출신인,
말이 길다. 당신이 궁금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지난주에도 조현일 위원한테 똑같이 물어봤었거든요.
네. 궁금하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제가 대신해서 물어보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최준용 선수가 좀 자유분방한 면도 있고, 좀 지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최준용 선수랑 좀 가까운 선수들이, 친한 선수들이 좀 많이 모인 것
그렇죠, 그렇죠.
아, 그죠, 그죠.
같아요.
네.
네.
많이 모였는데 이상민 감독이 이제 뭐 구단하고 상의를 했겠지만, 최준용 선수에게 팀원들을 대표해서 팀의 주장인데, 튀는 행동이나 이런 걸 책임감을 좀 심어주기 위한 선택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주장인데 본인이 막 그런 튀는 행동을 하고 날선 행동을 하는 거는 진짜 쉽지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장을 선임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쵸.
예.
또 주장 해보셨잖아요, 선수 시절에.
예.
네.
저는 뭐 나이가 많아서 한 거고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제 KCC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허웅 선수가 27분을 뛰었는데 득점을 한 차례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네, 그랬고 이제 모비스는 아까 댓글에서도 있었는데 박무빈 선수의 플레이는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사실 제가 어디 인터뷰에서도 이번 시즌 가장 기대되는 선수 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현대모비스 박무빈 선수를 얘기를 했는데, 제가 울산 가서 만났을 때 이번 시즌 진짜 너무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살도 5kg 빠졌고,
오, 오.
네.
근데 이제 박무빈 선수가 이제 체지방이 좀 많이 나가.
근데 얼굴도 굉장히 갸름해지고 근데 어쨌든 포인트 가드 그 포지션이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양동근 감독이 같은 선수 시절 선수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가장 이타적인 선수라고 저는
아, 네.
음.
생각을 해요.
네.
본인이 화려하게 득점하는 것보다 화려한 어시보다 정말 상대방 약점을 집요하게 공략하고 스위치를 만들면 항상 그쪽 공략을 먼저 하는 그런 선수였기 때문에 박무빈 선수는 또 본인 득점을 좀 할 줄 아는 선수지 그런 부분에서 경기 운영, 박무빈 선수가 30점 넣는다고 팀이 이기는 건
음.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양동근 감독이 그런 부분을 굉장히 잘 조련하고 지금 시간이 좀 짧긴 하지만 좀 더 시간이 필요하고 좀 걸리더라도 저는 박무빈 선수가 이 전 게임도 좋은 경기력을 보였지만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기자님 두 분 저 포함해서 이제 현대모비스를 12 후보로 뽑았잖아요.
네.
시범 경기 한 경기지만 이 경기를 보고 순위를 번복할 생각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저는.
오, 없다.
네.
아니, 저도 마찬가지예요.
민재 기자님.
근데 지금 현대모비스 이야기를 이렇게 오래 할 일인가 하는
네.
<laughs> 아, 어차피 12 후보다.
생각까지 좀, 예, 아니 뭐 할 얘기는 다 했고
네.
네.
앞으로 이제 지켜봐야 된다라는 또 생각이
<laughs>
아.
듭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